전 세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미국 하버드, CERN, 막스플랑크, 나사. 가스터빈 최고 연구진들이 수십 년을 연구해도 실패했던 그 기술을 한국이 해냈기 때문입니다. 세계적 권위자들은 한국의 기술을 직접 보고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했는데요. 한국은 도대체 어떻게 60개월 만에 불가능한 이 기술을 완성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오늘도 감동누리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에드워드 밀러입니다. GE에서 40년간 가스터빈만 연구해온 남자죠. 그날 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뀔 줄은 몰랐어요. 파리 유네스코 본부 26층, 세계 최고 과학 연구진들이 모인 국제에너지 기술 정상회의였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숨이 막혔어요. 거기 앉아있는 사람들을 보세요. 미국에서는 MIT 항공우주학과 석좌 교수 제임스 윌슨, NASA 제트추진연구소 수석연구원 마이클 톰슨이 와 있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지멘스 가스터빈 개발 총괄 한스 밀러 박사, 프랑스에서는 사프란 그룹의 전설적인 엔진 설계자 피에르 뒤퐁이 참석했어요. 일본 대표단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미쓰비시 중공업 터빈 연구소장 다나카 히로시, 가와사키 중공업 수석기술자 사토 겐지까지. 말 그대로 지구상 가스터빈 기술의 신들이 한자리에 모인 거였어요. 저는 미국 대표단 일원으로 당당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우리가 최고라는 확신에 차 있었거든요. 회의는 예정대로 진행됐어요. 각국의 최신 기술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독일이 1650도급 터빈 효율성 개선 결과를 발표했고 프랑스가 항공기용 고출력 엔진 성과를 공개했습니다. 일본은 내구성 향상 기술을, 우리 미국은 1600도급 대용량 터빈 상용화 성공을 자랑스럽게 발표했어요. 모든 게 예상 범위 내였습니다. 서로 박수치고 격려하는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회의 막바지 의장이 갑자기 긴급 보고서 하나를 접수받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방금 들어온 기술 보고서가 있습니다. 검토 후 즉시 공유하겠습니다. 5분 후 스크린에 떠오른 제목을 보고 회의실 전체가 얼어붙었어요. 대한민국 두산중공업 마이너스 1700도급 공진냉각 가스터빈 세계 최초 상용화 성공. 1700도급이라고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우리도 못한 온도를 한국이 해냈다고요? 그것도 상용화까지. 회의실에 죽음 같은 정적이 흘렀어요. 그러다가 터져나온 건 하하하. 독일 밀러 박사가 먼저 폭소를 터뜨렸어요. 이게 무슨 농담입니까? 한국이 1700도급을? 프랑스 뒤퐁이 고개를 저으며 거들었습니다. 아직도 우리 엔진 부품 수입해다 쓰는 나라 아닙니까? 일본 다나카는 더 직설적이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건 우리 모두를 모독하는 거죠.
한국이 우리를 앞섰다고요? 말도 안 됩니다. 저도 웃음이 나왔어요. 한국은 조립은 잘하지만 핵심 기술은 아직 멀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 순간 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1700도급 기술은 바로 제가 GE에서 5년 전 포기한 프로젝트였거든요. 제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혹시 정말로? 그때 보고서에서 낯익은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김윤종 박사. 30년 전 GE에서 만났던 그 한국 엔지니어였어요. 설마 그가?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30년 전 기억을 되짚어봤습니다. 1994년 GE 연구소. 김윤종 박사는 한국에서 파견 온 연구원이었어요. 정말 특이한 사람이었습니다. 매일 새벽 6시에 출근해서 밤 12시까지 남아있었거든요. 당시 저는 터빈 냉각 시스템 팀장이었고 김윤종 박사는 1년 파견 연구원이었습니다. 처음엔 성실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어느 날 회의에서 김윤종 박사가 혁신적인 냉각 방식을 제안했어요. 열을 막는 게 아니라 열의 흐름 자체를 바꾸는 겁니다. 저는 즉시 반박했습니다. 김 박사님, 그건 우리가 5년 전에 검토한 방식이에요. 이론상으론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30년 축적된 데이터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김윤종 박사는 고집스럽게 대답했어요. 그 데이터는 기존 방식 기준입니다. 완전히 다른 접근이라면? 동료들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김 박사님, 너무 이상적이네요. 한국에서 그런 꿈 같은 연구가 가능할까요? 저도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김 박사님 열정은 인정하지만 현실을 봐야죠. 파견이 끝날 무렵 김윤종 박사가 제 사무실로 왔어요. 밀러 박사님, 저는 반드시 이 기술을 완성하겠습니다. 김 박사님, 30년 후에 다시 만나요. 그때는 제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저는 그저 웃으며 배웅했어요. 동양인 특유의 의욕이겠거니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30년이 지난 지금 그 이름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과 함께 나타났어요. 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혹시 정말로 그가 해낸 건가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확인하러 가야겠다고. 한국으로 말이에요. 챕터 3. 한국에서 마주한 미래. 인천공항 도착부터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얼굴인식 출입국, AI 수화물 안내, 실시간 교통 최적화. 모든 게 자동화되어 있었습니다. 30년 전 제가 봤던 한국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였어요.
공항 전광판에 떠오른 문구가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K터빈 세계 1위 기술력 인정받아 수출 5조 원 돌파. 5조 원이라고요? 이건 상업적 대성공을 의미했어요. KTX로 창원까지 가는 동안 창밖 풍경이 계속 바뀌었습니다. 거대한 연구단지들, 첨단 공장들. 한국이 이렇게 발전한 줄 몰랐어요. 두산중공업에 도착했을 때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했어요. GE 본사보다 더 크고 현대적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 기업인가 싶었어요. R&D 센터로 들어서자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최신 시설들, 슈퍼컴퓨터들, 그리고 벽면에 걸린 거대한 도면을 보고 저는 얼어붙었어요. HCLP 212 공진냉각 시스템. 이건 제가 GE에서 포기한 바로 그 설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30대 여성 연구원이 서 있었습니다. 저는 최하늘입니다. 김윤종 교수님의 제자예요. 김윤종 박사의 제자라고요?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교수님이 자주 말씀하셨어요. 언젠가 밀러 박사님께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다고. 김윤종 교수님은 어떻게? 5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하지만 연구는 제가 완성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게 연결됐어요. 30년 전 그 약속, 무시당한 아이디어, 그리고 지금의 성공까지. 최하늘 박사가 저를 실험실로 안내했습니다. 교수님은 미국 방식을 따라하지 않으셨어요. 완전히 다른 길을 가셨거든요. 컴퓨터 화면에 3D 모델이 떠올랐어요. 터빈 내부 구조가 정교하게 그려져 있었습니다. 기존엔 더 강한 재료, 더 좋은 코팅으로 열을 버티려 했죠. 하지만 우리는 열의 흐름 자체를 재설계했어요. 화면 속 냉각 시스템은 정말 혁신적이었습니다. 일직선이 아닌 나선형 구조로 열을 분산시키는 방식이었어요. 같은 재료로도 훨씬 높은 온도를 견딜 수 있어요. 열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거든요. 저는 한참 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늘 더 비싸고 복잡한 재료만 찾았는데 이들은 아예 다른 문을 연 거였어요. 교수님이 항상 말씀하셨어요. 문제 해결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더 강한 열쇠를 만들거나 다른 문을 찾거나. 30년 전 김윤종 박사의 말이 떠올랐어요. 기존 방식을 개선하는 게 아니라 아예 다른 접근을 한다고 했던. 그런데 정말 작동할까요? 최하늘 박사가 미소를 지었어요. 직접 보시겠어요? 실험실 깊숙한 곳에 실제 터빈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축소 모델이지만 모든 구조가 동일했어요. 이걸로 1700도 테스트가 가능해요. 주변엔 수십 개의 센서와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온도, 압력, 진동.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 측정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들이 정말로 우리가 못한 걸 해냈다는 걸 말이에요. 그것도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챕터 5. 1700도 신의 영역에 도전하다. 준비되셨나요? 최하늘 박사의 목소리에 긴장감이 묻어났어요. 제 입안이 바짝 말랐습니다. 실험실 한가운데 놓인 터빈은 마치 잠든 용처럼 조용했어요. 하지만 곧 이 기계가 인류가 도전해본 적 없는 1700도의 지옥불을 견뎌내야 합니다. 시작합니다. 버튼을 누르는 순간 터빈이 깨어났어요. 처음엔 고양이가 잠에서 깨어나는 것처럼 조용했지만 점점 맹수의 포효로 변해갔습니다. 현재 온도 500도. 회전수 분당 3000회전. 모니터 속 그래프들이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온도 곡선이 서서히 우상향하고 압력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800도 돌파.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긴장되더군요. 1000도입니다. 터빈 소리가 점점 날카로워졌어요. 마치 제트기가 이륙하기 직전 같은 소리였습니다. 실험실 바닥까지 진동이 전해져 왔어요. 최하늘 박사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춤을 췄습니다. 실시간으로 수십 개의 변수를 조정하고 있었어요. 1200도 통과. 모든 수치 정상. 이때부터 제 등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1200도면 이미 철강을 녹일 수 있는 온도거든요. 그런데 이 터빈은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1450도에 진입합니다. 바로 이 지점이었어요. GE에서 제가 수없이 실패했던 그 온도 말이에요. 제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습니다. 1450도 돌파. 계속 진행합니다. 어떻게? 말이 안 나왔어요. 우리가 10년 동안 넘지 못한 벽을 이들은 그냥 스쳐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1600도입니다. 터빈 소리가 더욱 격렬해졌어요. 마치 화산이 폭발하기 직전 같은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실험실 전체가 진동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모니터 속 그래프들은 여전히 안정적이었습니다. 온도는 올라가고 있지만 모든 다른 수치들은 안전 범위 내에 있었어요. 믿을 수 없어. 제가 중얼거리는 사이 최하늘 박사는 계속 다음 단계로 나아갔습니다. 1680도. 위험 구간 진입. 바로 이때였습니다. 갑자기 경고음이 울려 퍼졌어요. 삐. 모니터들이 빨간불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진동 급증. 열분포 불균형 발생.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역시. 결국 이 지점에서 무너지는구나. 40년 경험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 온도에서는 그 어떤 터빈도 견딜 수 없다고. 그런데 최하늘 박사는 전혀 당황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눈빛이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예상 범위 내입니다. 적응형 냉각 시스템 가동. 그녀의 손가락이 번개처럼 움직였어요.
수십 개의 버튼과 레버를 동시에 조작했습니다. 1차 냉각 루트 우회, 2차 열분산 활성화, 진동 댐퍼 최대 출력. 그 순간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빨간불로 가득했던 모니터들이 하나둘씩 노란색으로, 그리고 다시 녹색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진동 안정화, 열분포 균등화 완료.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어떻게 이런 일이. 교수님의 핵심 아이디어예요. 최하늘 박사가 여유롭게 설명했습니다. 터빈이 스스로 적응하도록 설계했어요. 온도가 올라가면 냉각 시스템이 자동으로 재배치되는 거죠. 자동으로? 네, 마치 우리 몸이 더우면 땀을 흘리는 것처럼요. 터빈도 위험을 감지하면 스스로 보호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었어요. 우리는 늘 터빈을 통제하려고만 했는데 이들은 터빈이 스스로 살아남도록 만든 거였습니다. 이제 진짜 테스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최하늘 박사의 목소리가 한 옥타브 낮아졌어요. 1700도로 올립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거의 멈출 뻔했어요. 1700도. 인류가 아직 정복하지 못한 신의 영역이었습니다. 온도계가 천천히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1685도, 1690도, 1695도. 실험실 안이 숨막히는 정적에 잠겼습니다. 터빈 소리만이 우렁차게 울려 퍼졌어요. 1698도, 1699도, 1700도 달성. 그 순간 모든 모니터가 녹색으로 빛났습니다. 온도, 압력, 진동, 응력. 모든 수치가 완벽한 안정권에 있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 서서 말을 잃었습니다. 40년간 터빈만 연구해온 제가 이런 광경을 보게 될 줄이야. 세상에. 정말로, 정말로 해냈구나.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경이로움과 감동, 그리고 약간의 허탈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10분간 지속해보겠습니다. 10분. 영원같이 긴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터빈은 꿋꿋하게 1700도의 지옥불을 견뎌냈습니다. 성공입니다. 완벽한 성공이에요. 최하늘 박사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을 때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30년 전 제가 비웃었던 그 불가능한 꿈이 지금 제 눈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김윤종 박사가 옳았어요. 정말로 다른 길이 있었던 거였습니다. 테스트 후 최하늘 박사가 특별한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여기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간 곳은 놀라웠어요. 성공 작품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대신 깨진 블레이드들, 녹슨 파이프들, 수천 장의 실패 도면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실패 전시관입니다. 교수님이 시작하셨어요. 벽면마다 실패 기록들이 빼곡했습니다. 1997년 3월 1450도에서 블레이드 균열, 2005년 8월 1580도에서 진동 급증, 2012년 12월 1650도에서 시스템 다운. 수백 번, 수천 번의 실패가 정리되어 있었어요. 왜 실패를 전시하나요? 실패는 숨길 게 아니라 기록할 자산이에요. 각각이 다음 성공의 디딤돌이 됐거든요. 한 구석에 김윤종 박사의 작업대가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30년 된 계산기, 수천 번 그어진 도면들, 두꺼운 실험 노트까지. 교수님은 매일 밤 여기 앉아서 실패 원인을 분석하셨어요. 포기하라는 압박에도 굴복하지 않으셨죠. 마지막 설계도 위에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실패는 끝이 아니다. 다음 세대가 넘을 이정표다. 그 글귀를 보는 순간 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30년 전 제가 무시했던 그 사람은 실패의 무게를 견디며 다음 세대를 이끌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교수님이 자주 말씀하셨어요. 밀러 박사님께 배운 게 많다고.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제가 그를 무시했는데 그는 오히려 저를 존경했다니. 제가 30년 전에 정말 어리석었어요. 괜찮아요. 교수님도 이해하고 계셨어요. 전시관을 돌아보며 깨달았습니다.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수없는 실패를 딛고 올라선 결과라는 걸 말이에요. 김윤종 박사와 최하늘 박사가 보여준 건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었어요. 포기하지 않는 철학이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간 저는 다시 기술자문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번엔 한국 성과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였어요. 한국 기술은 명백한 위협입니다. MIT 교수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기술 우위를 지켜야 합니다. NASA 연구원도 거들었죠. 수출 규제를 강화해야 할 때입니다. 그런 말들이 반복되자 저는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아닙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습니다. 그건 위협이 아닙니다. 그건 혁신이고 철학입니다. 무슨 말씀이신가요? 저는 직접 봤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그 기술을 만들어냈는지. 한국에서 본 모든 걸 설명했어요. 김윤종 박사의 30년 철학, 최하늘 박사의 혁신적 접근, 실패를 자산으로 만든 과정까지. 그들은 우리를 따라한 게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길을 간 거예요. 하지만 경쟁력이 떨어지는 건 사실 아닙니까?
경쟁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배울 점이 생긴 겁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기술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좋은 기술은 어디서 나오든 인정해야 해요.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건가요? 협력하자는 겁니다. 그들의 혁신과 우리 경험을 합치면 더 큰 발전이 가능할 거예요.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게 옳은 길이라고. 그날 밤 최하늘 박사에게 메일을 보냈어요. 이번엔 평가가 아니라 협력하러 갑니다. 며칠 후 답장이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교수님도 이런 날을 꿈꿨을 거예요. 6개월 후 저는 GE와 두산중공업 공동 프로젝트 책임자로 한국에 상주하게 됐어요. 65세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거였습니다. 최하늘 박사와 함께 일하면서 매일 새로운 걸 배웠어요. 그들의 혁신적 사고방식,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념까지. 어느 날 최하늘 박사가 말했어요. 교수님이 살아계셨다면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 꿈꿔왔던 협력이 실현됐으니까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김윤종 박사에게 마음속으로 사과했어요. 30년 늦었지만 이제라도 그의 꿈을 함께 이뤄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1년 후 우리 공동연구팀이 1800도급 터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한국의 혁신적 설계와 미국의 축적된 경험이 만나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거였어요. 그 성과 발표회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30년 전 한 한국 엔지니어의 꿈이 오늘 현실이 됐고 이제 우리 모두의 미래가 됐습니다. 김윤종 박사의 사진 앞에서 최하늘 박사가 조용히 말했어요. 교수님, 해냈어요. 정말로 해냈습니다. 저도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김 박사님, 당신이 옳았어요. 정말 다른 길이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기술 발전은 경쟁이 아닌 협력에서 나온다는 걸. 그리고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배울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30년 전 조롱받던 기술자의 철학은 오늘 전 세계가 인정하는 기술이 됐고 한국은 이제 조립이 아닌 설계의 기준이 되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변화의 한복판에서 진정한 협력의 의미를 배워가고 있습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고 꿈에도 국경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따뜻함을 잇는 감동누리였습니다.